대한민국과 일본. 그 거대한 도시의 심장이 동시에 뛴다. 이유는 단 하나, 이찬원. 그 이름 하나로 전광판이 살아나고 지하철역이 들썩이며 버스가 멈춰선다. 믿기 힘든 일이지만 이 모든 건 단 한 사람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모인 팬들의 열정이 만든 현실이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광고 서포트를 넘어 팬들과 가수 사이의 믿음과 사랑, 그리고 K트로트 신드롬의 중심에 선 이찬원이라는 존재의 의력을 말해주는 상징적 사건이다. 이제 그 서사 속으로 천천히 걸어가 보자. 처음에는 작은 바람이었다. 우리 찬원이 생일에 특별한 걸 해주고 싶어요. 팬들 사이에 익숙한 말이었고 몇 명만 모여도 좋다는 순수한 마음에서 출발했다. 하지만 상황은 달랐다. 단 삼 일 만에 이만 무지개별, 그리고 일주일이 지나지 않아 오만 오천 무지개별이 넘는 후원이 쏟아졌다. 팬앤스타 플랫폼에서도 이례적인 기록이었다. 첫 번째 기적은 서울 합정역 지하철 큰보드 사각기둥 전광판에 이찬원의 얼굴이 떠오르면서 시작되었다. 통금길 수천 명의 시민들이 그의 생일을 알게 되었고 그 장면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전파되어 실시간 트렌드 일 위를 기록하기도 했다. 두 번째 파장은 국경을 넘어섰다. 일본 도쿄 신오쿠보 전광판. 그것도 한국 문화의 심장이라 불리는 한류거리 중심에서 이찬원 생일 영상이 상영됐다. 일본 팬들도 놀랐다. 이 광고 누구예요? 트로트 가수 맞나요? 너무 멋져요. 그렇게 이찬원은 아시아 팬덤 확장의 중심이 되었고 팬들은 자발적으로 현지 인증샷 릴레이를 이어갔다. 놀라운 건 그뿐이 아니었다. 홍대의 엠스크린, 잠실 대형 디지털 전광판, 심지어 서울 시내를 도는 버스 광고까지. 어디를 가든 공구일팔 이찬원이 보였다. 마치 서울 전체가 이찬원을 위해 하나 되어 움직이고 있는 듯한 풍경이었다. 무지개별이라는 가상 포인트. 한 개당 실제 돈으로 환산하면 일 원에서 삼 원 정도이지만 팬들이 자발적으로 모은 그 숫자는 칠십 점 영영영 포인트를 돌파했다. 이는 광고 게재 비용으로 따졌을 때 수천만 원 규모의 프로젝트에 해당한다. 이찬원은 어떤 존재이기에 팬들은 이렇게까지 움직이는 걸까? 그는 단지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 그 이상이다. 그의 진심 어린 무대, 팬을 바라보는 따뜻한 눈빛, 스태프들에 대한 예의, 그리고 항상 본인의 팬을 선물이라 부르는 그 따뜻한 언어.
모든 것이 팬들에게는 감동이었다. 케이비에스 아침마당부터 한일 톱십쇼, 그리고 미스터트롯 삼에서 보여준 무결점 라이브와 예능감, 겸손한 자세는 중장년층 팬심은 물론 이제는 Z세대 팬들까지 포용하고 있다. 이번 생일 프로젝트는 바로 그 폭넓은 팬층의 집단적 애정 표현이었다. 분석해보면 이번 생일 서포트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브랜드 가치 상승 효과, 그리고 해외 진출 기반 다지기라는 측면에서도 매우 의미 있는 움직임이다. 일본 전광판 광고는 특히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도 고가이며 주로 대형 아이돌이나 K-드라마 주인공이 등장하던 공간이다. 그런데 그 자리에 이찬원이 올라섰다는 것은 그가 트로트의 한류 아이콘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다. 또한 이 프로젝트는 팬들이 자발적으로 기획하고 실시간 목표치를 갱신하며 커뮤니티를 통해 협업하는 모습까지 보여졌다. 참여형 팬덤 마케팅의 대표 사례로도 주목받고 있으며 광고 업계에서도 이 흐름을 주목하고 있다. 이찬원은 여기에 대해 에스엔에스에서 이렇게 남겼다. 생일을 핑계삼아 제 이름이 서울과 도쿄에 뜨다니 여러분 덕분입니다. 팬으로 인해 가수가 성장할 수 있다는 걸 매일 느끼고 있어요. 그 짧은 글 속에는 겸손함, 감동, 책임감이 모두 녹아 있었다. 이찬원이라는 사람을 향한 팬심은 단지 노래 때문만은 아니다. 그가 보여주는 인간미와 신뢰, 그리고 절대 허투루 하지 않는 무대 태도가 모두가 말하는 진짜 아티스트의 기준이기 때문이다. 팬앤스타 관계자에 따르면 이번 이찬원 생일 프로젝트는 올해 전체 아티스트 중 최다 참여 기록을 세웠다. 지속적으로 협업 제안을 받고 있다. 고 밝혔다. 마지막으로 한 팬은 이렇게 말했다. 구월 십팔일은 이찬원이 태어난 날이지만 우리에겐 가장 아름다운 약속의 날입니다. 그 약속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광고판이 사라져도 버스가 지나가도 이찬원을 향한 사랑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영원히 남는다. 손바닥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약 여러분도 이 감동적인 프로젝트에 함께하고 싶다면 지금 팬앤스타 이찬원 생일 서포트 페이지를 방문해 무지개별을 모아보세요. 이찬원의 이름이 또 한 번 전 세계를 밝혀줄지도 모르니까요. 이찬원의 공구일팔 생일 프로젝트는 단순한 팬들의 축하를 넘어 팬덤 문화와 트로트 산업의 진화를 동시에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다. 이번 이벤트는 단순히 생일이라는 개인적인 기념일을 팬덤 전체가 적극적으로 사회적 이벤트로 끌어올린 결과물이라 할 수 있다.
과연 무엇이 이찬원이라는 인물을 이렇게까지 움직이게 만들었을까? 무엇보다 주목할 점은 이 프로젝트가 별표 별표 팬들 스스로 기획하고 완성시킨 참여형 서포트라는 점이다. 기존의 수동적인 생일 이벤트를 벗어나 팬들이 플랫폼 내 무지개별을 직접 모으고 광고 위치와 노출 범위를 확장시켜 나가는 과정은 마치 팬덤이 하나의 마케팅 집단이자 기획사로 진화한 듯한 인상을 준다. 광고의 범위 또한 이례적이다. 서울 합정역 지하철, 홍대 엠스크린 잠실 대형 전광판, 도쿄 신오쿠보까지. 이것은 단순히 이찬원을 좋아한다는 감정이 아니라 그를 상징화하고 도시의 아이콘으로 세우는 전략적 움직임이라 볼 수 있다. 무엇보다 도쿄의 광고는 국내 트로트 가수에게는 흔치 않은 시도이며 이는 곧 이찬원이 글로벌 트로트 아티스트로의 가능성을 갖고 있다는 방증이다. 광고를 본 대중의 반응은 어땠을까? 이 광고 누구예요? 처음 보는 얼굴인데 너무 분위기 있다. 트로트 가수라고. 전혀 고정관념과 다르다. 다양한 온라인 반응에서 알 수 있듯 별표 별표 이번 광고는 단순히 팬을 위한 이벤트를 넘어 이 팬층 대상 브랜드 인지도를 획기적으로 끌어올린 사례가 되었다. 그렇다면 왜 하필 이찬원일까? 그가 지닌 무대력, 예능감, 팬을 대하는 태도는 이미 수많은 방송을 통해 입증되었다. 하지만 단지 실력이 뛰어나다고 해서 이런 움직임이 가능한 건 아니다. 그의 진심 어린 태도, 끊임없이 팬들과 교류하려는 노력, 그리고 방송 밖에서도 항상 예의 바르고 겸손한 자세가 신뢰 가능한 인물로서의 이미지를 공부했다는 점이 핵심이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긴다. 과연 이찬원 팬덤의 이와 같은 서포트 방식은 향후 다른 트로트 가수들에게도 확산될 수 있을까? 트로트 산업은 이 팬덤 주도의 마케팅 흐름을 얼마나 체계적으로 흡수할 준비가 되어 있을까? 한편으로는 우려도 존재한다. 광고 중심의 팬 활동이 연예인에게 과도한 부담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하는 목소리도 있다. 그러나 이찬원은 이번 생일 프로젝트 이후 팬들에게 광고보다 중요한 건 여러분의 마음이라며 오히려 진정성을 강조하는 멘트를 남겼다. 그는 여전히 중심을 잃지 않고 있다. 이번 사례는 팬앤스타라는 플랫폼 팬들의 능동성, 이찬원이라는 아티스트의 캐릭터가 삼박자를 이루어 만들어낸 이례적인 트로트 서포트 모델이다. 팬덤 문화의 한계를 확장시킨 사례로 기록될 수 있으며 동시에 이찬원이라는 브랜드가 가진 확장성과 잠재력도 분명히 보여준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광고판에 이찬원의 얼굴이 떴을 때 그 도시의 분위기는 무엇이 달라졌을까요? 트로트 가수의 생일이 국제적 문화 이벤트가 될 수 있다는 이 현상.
과연 우연일까요? 필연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이 변화의 흐름을 우리는 어디까지 확장시킬 수 있을까요? 버스 정류장에서 우연히 본 광고판에 이찬원 얼굴이 나와서 순간 멈췄어요. 이렇게 멋있게 나올 줄은 몰랐어요. 팬들이 대단하네요. 한 직장인, 서울, 사십 대 여성. 찬원님 생일인데 왜 제가 선물 받은 기분이죠? 매일 광고 찾아다니는 재미가 쏠쏠해요. 이게 팬질이 행복 아닐까요? 팬앤스타 유저 찬스님. 신오쿠보에 직접 다녀왔어요. 일본 사람들도 관심 갖더라고요. 이 가수 누구냐고 묻는 소리 많이 들었어요. 우리 이찬원. 이제 진짜 글로벌이에요. 제일 팬카페 회원 유카리. 지하철 광고에서 마주한 이찬원 씨 모습이 너무 세련돼서 깜짝 놀랐습니다. 전통 트로트 이미지가 이렇게 감각적으로 표현된 건 처음 본 것 같아요. 한 대학생, 이십 대 남성. 광고가 단순히 팬을 위한 이벤트 수준을 넘어서 대중에게 트로트의 세련된 이미지를 전달하는 효과까지 가져온 듯해 인상 깊습니다. 대중문화 칼럼니스트 박민정. 이번 서포트는 기존 아이돌 팬덤 중심의 프로젝트에서 트로트 팬덤이 얼마나 발전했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사례예요. 팬덤 자체가 기획자, 마케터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산업적으로도 매우 주목할 만합니다. 연예 마케팅 전문가 정우석 소장. 이제 팬덤이 콘텐츠를 소비하는 존재를 넘어서 콘텐츠를 직접 만드는 주체로 성장하고 있다는 걸 이찬원 생일 프로젝트가 입증했어요. 플랫폼 전략 컨설턴트 장수연 박사. 광고 내용 하나하나에 팬들의 감정이 느껴졌어요. 단순한 생일 축하를 넘어 가수에 대한 믿음과 자부심이 담긴 헌정 같은 느낌이었죠. 유튜버 겸 문화비평가 나때는 트로트. 이처럼 팬들의 열정과 감동은 물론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이번 프로젝트는 트로트 팬덤의 진화와 엔터테인먼트 산업 내 새로운 흐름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찬원이라는 인물의 브랜드 가치 그리고 팬들과의 상호작용이 어떤 미래를 만들어 나갈지 지금부터가 더 기대됩니다.